오늘의 주제는 바로 도마뱀 키우기 현실편. 도마뱀은 작고 귀엽고 수명도 길고 어느 정도 핸들링도 가능한 최고의 반려동물이지만 반년 동안 도마뱀을 키워본 결과 절대 키우기 쉬운 동물이 아니었다. 그리하여 고민 끝에 제작하게 된 초보 집사의 지극히 현실적인 도마뱀 사육 후기. 도마뱀 키우기의 첫 번째 관문은 바로 똥오줌 관리다. 도마뱀은 이틀에 한 번 정도 똥오줌을 싼다. 바로 치우지 않을 경우 냄새가 꽤 나는 편이며 조형물 사이에 낀 똥오줌을 깨끗이 치우지 않으면 어느 순간 방에 냄새가 배기 시작한다. 물론 똥오줌 역시 나누면 기쁨이 두 배가 된다.
꺼지라고. 아,
엄청 엄청 큰 거 샀지?
어, 어. 냄새나.
냄새 안 나.
아, 빨리 가.
약간 난다.
진짜 화나라 그래. 빨리 가.
냉.
도마뱀 키우기의 두 번째 관문, 바로 아이들의 식사 제조다. 아이들마다 입맛이 달라서 한번 슈퍼푸드를 제조할 때도 여간 번거로운 것이 아니다. 밥그릇 역시 깨끗하게 관리해야 한다는 점.
일단 사만다는 곤충성 슈퍼푸드를 잘 먹고 꼬치는 이거 과일성 슈퍼푸드를 잘 먹어가지고 둘이 입맛이 달라서 한 마리 거를 먼저 만들고 그 다음에 만들어야 돼요. 다른 한 마리 거를.
세 번째 관문은 바로 귀뚜라미 사육. 귀뚜리 급여는 필수가 아니지만 많은 집사들이 여러 이유들로 귀뚜리를 급여한다.
잘 먹어.
나 같은 경우 그냥 아이들이 너무 좋아해서 급여한다. 다만 귀뚜리를 키워본 결과 상당히 많이 먹고 상당히 많이 싸며 상당히 빠르게 성장한다. 따라서 사육통을 자주 청소해주지 않으면 벌레 냄새가 진동을 한다. 그렇다고 밥과 물을 자주 주지 않으면 자기들끼리 잡아먹는다. 심지어 귀뚜리를 한번 급여하면 여기저기 난리가 나 있다는 점 각오하도록 하자.
지금은 귀뚜라미 살아있는 애들을 골라 담고 있습니다. 귀뚜라미 똥이 사육통 이 바닥에 눌러붙어가지고 휴지로 밀어서 좀 닦아줘야 돼요. 그리고 얘네 밥을 줄 때도 그냥 귀뚜라미를 주면 안 되고 칼슘을 dusting을 해서 줘야 돼요. 그래서 칼슘 한 스푼 정도를 이렇게 넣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섞어가지고 귀뚜라미한테 좀 묻혀서 줘야 돼요. 그리고 이 귀뚜라미들도 숨어있을 때가 필요해가지고 이거 계란판 저기 재활용장에서 주워온 건데 이런 것도 좀 이렇게 찢어서 이렇게 넣어줘야 돼요. 항상 상추나 아니면은 뭐 과일 같은 것도 한 조각씩 남으면은 사과나 배 같은 거 좀 얇게 잘라서 주기도 하고, 그리고 이거 사료거든요. 귀뚜라미 사료. 얘도 좀 뿌려줘야 돼요.
마지막 관문은 바로 온습도 관리. 온도는 이십이 도에서 이십팔 도 사이를 유지해야 하며 주기적인 분무 역시 꼭 필요하다. 이 때문에 여름에는 에어컨을 틀어줘야 하고 겨울에는 보일러를 틀어놓아야 한다. 비용도 비용이지만 결코 혼자 키울 수 있는 동물이 아니라는 점. 물론 도마뱀의 매력에 한번 빠지면 이까짓 어려움쯤이야 그냥 이겨낼 수 있다. 자발적으로 집사노예가 된 누구처럼. 아무튼 이 영상이 도마뱀 분양을 고민하는 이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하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끝!